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어, 뒤에 뭐, 어, 큰 나무까지 있는데요. 우리 식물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저희 농장은 칠자와 핑크벨벳 이 두 종류를 대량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A 농장 같은 경우는 칠자를 생산하고 있고, B 농장 같은 경우에는 핑크벨벳, 배롱나무 개량종, 배롱나무가 추위에 약해서 지금 소비자들을 위해서 추위에 강한 종을 저희가 이제 들여왔죠.
네.
그래서 대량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와서 체험할 수 있도록 주차장도 넓게 만들어 놨어요.
아, 음, 네.
그래서 만약에 오신다 그러면 칠, 팔, 구에 오시면 너무나 좋고, 예, 그렇습니다.
음. 아, 그래요. 지금 뒤에 본 게 핑크 벨벳이, 저는 사실 정말 잘 몰라서 처음 들어보는데, 이 핑크 벨벳은 어떤 아이인가요?
네. 어, 핑크벨벳은 꽃이 피기 전에는 이 끝이 자주빛이에요.
음,
그리고 꽃이 피면 원뿔 형태의 형광 핑크색이고, 그리고 꽃이 지고 나면 단풍이 져요.
네.
빨갛게. 그래서 육 개월 이상을 다양한 색상을 볼 수 있는 식물.
아,
근데 솔직히 그런 식물이 흔하지가 않거든요.
그렇죠.
예, 근데 저희는 운 좋게 이걸 만나가지고 대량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, 또 좋은 게 뭐냐면 꽃이 원뿔 형태예요.
음, 네.
그래서 꽃이 폈을 때 길게 한 가지만 잘라서 식탁에 올려놓고 안에서도 볼 수 있고 그렇습니다.
음. 아, 그렇군요.
네.
그러면 우리 일반 소비자분들이 이 핑크벨벳을 사고 좀 관리하는 것도 좀 힘들 것 같은데 꿀팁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그러니까 크게 키울 것인지 관목 형태로 짧게 키울 것인지 결정을 일단 하셔야 돼요.
음. 아, 그래요.
예, 이게 크게 키운다 그러면은 올라가는 가지 주변에 가지치기를 좀 해주시면 되고, 짧게 키우시겠다, 관목 형태로 키우시겠다 하면 위에서 그냥 잘라주시면 되고, 그러면 예쁘게 밑에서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을 볼 수 있고 울타리처럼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죠.
네. 아,
네.
음, 아, 그렇군요.
네.
우리 식물원은 가장 어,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시기가 있을 것 같아요. 어느 시기일까요?
칠, 팔, 구.
아, 칠, 팔, 구.
어, 서산의 대천해수욕장 오셨다가 지나실 때 한번 들려주시면 주차장도 넓고.
아, 그렇군요.
네.
네. 칠, 팔, 구 가장 예쁘고 좋다고 합니다.
네.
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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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우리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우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. 하나, 둘, 셋. 칠, 팔월 놀러 오세요.
놀러 오세요.